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나는 흔들리지 않으리라 하고 말하였습니다마는 주님께서 얼굴을 숨기시니 나는 당황하였습니다. 시편 30편 7절로 8절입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볼 것이요 너희의 마음이 기쁠 것이니 너희의 기쁨을 빼앗을 사람은 없을 것이다. 요한복음 16장 22절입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 우리는 절망에 가까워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희망은 남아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소리 없이 눈물을 흘리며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은 우리의 유일한 소망과 피난처이십니다. 삶이 힘들 때에도 웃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라면 많은 근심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파멸되지 않을 것입니다. 파라이 724 짐바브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